평범한 학교의 평범한 교무실, 그곳에 평범하지 않는 선생님이 들어왔으니
佐藤早紀江と申します。担当は数学です。あとアジンです。サキュバスです。
현실이었으면 이 몸 개꿀잼 몰카인가 싶겠지만 이 세계관은 서큐버스, 뱀파이어, 듀라한 같은 아인과 인간이 공존하고 있는 세계였습니다. 생물교사인 남주는 아인에 대해 관심이 많아 연구까지 진행할 정도인데 새로운 서큐버스 선생님에게 인사를 건넵니다. 하지만 어째 영 엉뚱해 보이는 선생님, 얘 서큐버스 맞니? 그녀는 남자에게 접촉하면 체염이 되기 때문에 접촉을 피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복장도 체육복에 띨빵한 안경을 끼고 있었죠. 근데 이후에도 자주 마주치는 둘, 서큐버스와 친해지고 싶은 남주지만 쉽지 않아 보입니다. 서큐버스뿐 아니라 학생들에서도 아인들이 있는데요. 활기 넘치는 귀여운 뱀파이어는 물론이고 얼굴을 따로 들고 다니는 부끄럼쟁이 듀라한, 소심한 성격의 설녀까지 아주 귀여운 친구들이 모여있었죠. 먼저 우리의 활기찬 친구 뱀파이어, 아인을 좋아한다는 선생님을 만나 너무너무 기뻐 보이는데요. 그날 이후로 생물준비실에 틈만 나면 놀러오는 녀석입니다. 활기찬 사춘기 소녀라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뱀파이어인 만큼 이런 발칙한 일을 저지르고 발칙한 미소를 짓기도 하는데 개귀엽죠. 인싸인 이 녀석은 다른 아인들과도 금세 친해졌습니다. 그녀의 친구인 듀라한도 따뜻하게 대해주는 남주에게 호감이 있었는데요.
抱きしめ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이건 호감을 넘었죠. 거기다가 듀라한을 꼭 껴안아주는데 이거 위험한 상황 아니냐? 그런 개꿀잼 광경을 뱀파이어가 놓칠 리가 없었으니
聞いて聞いて。
좆됐죠? 그날 이후로 완벽하게 남주에 빠진 듀라한, 뱀파이어에게 상담을 합니다. 하지만 듀라한이 자신이 연애가 어려울 거라며 우려하고 있었는데
ユーリよ、恋愛ピラミッドの頂点に立っていると言っても過言ではない。そう、例えばエッチなことをするとき、すごく特殊なプレイができる。
어... 확실히... 아니 뭐 그건 둘째치고 듀라한은 좋아하는 상대가 남주라며 고백을 하는데 뱀파이어는 음흉한 표정을 짓더니 단숨에 데이트를 잡아버립니다. 둘이서 쇼핑을 간다고 하는데 이게 웃긴 게 몸은 집에서 뱀파이어랑 있고 얼굴만 같이 데이트를 하는 것이죠. 몸의 반응을 보며 개꿀잼 간전을 하고 있는 뱀파이어짱. 하지만 여기서 가만히 있을 뱀파이어가 아니었으니 반응은 아주 효과 만점이었죠. 이후에도 화장실이 급해 몸은 소변을 보고 머리는 데이트를 하는 상황이 진행되는데 이거 뭔가 꼴릿하죠. 다사다난했지만 무사히 데이트를 마친 둘. 그날 이후 부쩍 친해진 녀석들입니다. 하지만 그녀들과는 다르게 고민을 안고 있는 아인이 있었으니 바로 우리의 설녀짱입니다. 소심한 성격의 그녀는 관심받고 싶지 않아 설녀인 걸 비밀로 했었는데요. 설녀라고 해도 더위에 약하고 냉기가 있는 정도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고등학교에 올라오고 체육 수업 중 더위 때문에 몸이 안 좋아졌는데
私、雪だから。
라며 얼떨결에 쌀쌀맞게 설밍아웃을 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이렇지 않았죠. 차가운 지방에 살고 있었고 친구도 많았던 그녀는 설녀라는 것에 전혀 스트레스가 없었는데요. 고등학교 올라와 도시에 이사를 왔고 새로운 생활에 힘들었던 그녀는 목욕을 하다 목욕물에 뜬 얼음을 보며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의 체질이 사람을 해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따라서 주변에 쌀쌀맞게 대하여 친구를 사귀지 못했던 것입니다. 차분히 상황을 분석하는 남주, 원인을 분석하기 위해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그러다가 뭔가 생각난 게 있나 봅니다. 갑자기 밖으로 나가더니 따뜻한 물을 들고 오는데 그녀에게 족욕을 시키려는 것이죠. 뭔가 야릇하죠. 그리고는 설녀에 대한 부정적인 전승을 읽게 하는데 읽으면 읽을수록 몸에서 냉기가 나오는 설녀장.
日下部、よう見ろ。
はい。あ、こ、氷。
남주가 시키는 대로 했더니 얼음이 나온 것이었죠. 얼음의 정체는 바로 정신적 부하 때문에 흘리는 식은땀이었습니다. 슬픈 이야기가 많은 설녀의 특성상 부정적인 감정이 나올 때 설녀의 성질에 관련이 있을 것이라 생각한 실험이었는데 남주 개지리죠. 결론은 사람을 해칠 일이 없으니 걱정 안 해도 되겠죠.
あの、その氷の汗どうするんですか？
え？せっかくだから大学で成分分析してみようかと。
成分分析やめてください。それはさすがにセクハラです。
別にいいじゃないか。冷たいやつだな。
私、雪女ですから。
리얼로다가 개귀엽죠. 그날 이후 친구들에게 다가가기 시작하는데 이 세 명은 아주 베프가 됩니다. 시청각실에 모여있는 세 친구, 이 학교에서 아이는 세 명이니 고민을 들어주겠다고 모였는데
はい。
ん
私、まだ先生にハグしてもらってません。
は？
ハグ？
고민을 말해보라니까 웬 hug 얘기를 하고 앉아있는 뱀파이어짱. 그러더니 달려나와 남주에게 hug를 합니다.
あ、私もいいですか？
어쩌다 보니 한 명씩 hug를 해주기 시작하는데 저 세계관은 미투가 없는 평화로운 세계인가 봅니다. 하지만 남주를 탐탁지 않게 생각하는 녀석도 있었죠.
あ、
お、おう。
どうも。教師って意外と早く帰っていいんですね。
뭐지? 싸우자는 건가? 퇴근길에 우연히 딱 마주친 이 녀석. 상사에게 꼽듣는 것 마냥 피티에스디 오게 하는 이 친구는 뱀파이어짱의 쌍둥이 동생입니다. 뱀파이어짱과 다르게 인간인데 칠칠지 못한 언니를 뒷바라지해주는 여동생 캐릭터죠. 그러다 보니 허구한 날 아저씨랑 같이 있으니 위심이 가는 건데 드디어 정상인이 등장했죠. 날카롭게 이것저것 질문해보는데 아인에 대해 진심이었던 남주는 너무나 모범적인 답변을 합니다.
ぐうの音も出ない。信じてもいいかも。
그렇게 남주를 인정하려는 찰나 뱀파이어짱에게 문자가 왔으니
先生、ちなみに質問なんですが、ハグとは姉の何を知るための行為ですか？ヴァンパイアの性質ですか？姉の人間性ですか？
어 개주댔죠? 그렇게 미투를 당하며 애니는 막을 내립니다.
이제 이 애니의 하이라이트 서큐버스 얘기를 해볼까요? 그녀의 아침은 굉장히 빨리 시작합니다. 새벽에 출근해야 사람을 피할 수 있기 때문이죠. 퇴근 시간 역시 사람을 피해 늦은 시간에 돌아가야 하는데 피곤해서 깜빡 졸기라도 하는 순간이면 주위에 있는 남자들에게 텐트를 치게 만드는 능력이 있었죠. 그녀의 가장 큰 고민은 연애였습니다. 꽃다운 나이인데 체질 때문에 연애는 꿈도 꾸기 힘든 상황. 그러나 중 약간의 해프닝이 일어났으니
調子に乗って飲みすぎたかな。ダメダメ、学校でうたた寝だけは避けないと。うわっ！
大丈夫ですか、佐藤先生。
무심결에 손을 잡아버린 둘. 최음에 걸릴 것이기에 굉장히 당황하는데 하지만 남주는 아무렇지 않게 걱정을 해주며 떠납니다. 최음 때문에 연애라면 꿈도 못 꿨던 그녀는 사랑에 빠지고 마는데 과연 남주는 최음에 걸리지 않았을까요?
サキュバスめっちゃエロいな。
어, 개잘 걸렸죠. 그날 이후 남주는 최음에 걸리지 않는다고 착각한 서큐버스장 다시 한번 실험을 해보는데
高橋先生。
はい。
いいえ、お疲れ様でした。
남주 심장 터지는 게 여기까지 들리죠. 하지만 그녀는 단단히 착각을 하고 있었으니
やっぱりサインされない。あの人ならサキュバスの私でも。
그러나 중 그녀의 착각을 깨줄 인물이 등장했는데 웬 아저씨가 손님으로 찾았습니다. 아저씨는 아인과 형사인데 어렸을 때부터 서큐버스장의 뒤를 봐주던 인물이었죠. 사이가 돈독해서 아빠와 딸 같은 느낌인데 어쩌다 보니 결혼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結婚ですか。実は私、今気になってる人がいて。
マジ？
何ですかそのリアクション。
だってこの手の話題になるとお前いつも言い訳ばっかするだろ。サインして恋人を作りたくないとか。
私の気になる人は性欲が薄くて、私が触れてもサインされないのに。
え？そんなことあるわけねえだろうが。
여태 남주가 성욕이 박해서 체험에 안 걸리는 줄 알았는데 게이가 아닌 이상 무조건 걸린다고 합니다. 나라면 남주가 게이인 걸 먼저 걱정할 것 같은데
あの時高橋先生はサインされていた。私にドキドキしていた。
제정신이 아니죠. 서큐버스장은 체험이 걸려 부끄러워하는 남주의 표정이 보고 싶어졌는데 갑자기 쳐들어와 옷을 벗고 유혹을 하기 시작합니다.
死にたい。
어, 손주로 죽은 거 아니지?
えー、その、すごく素敵だと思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リアクションが薄い。
エロー。色気が可視化されて見えるようだ。学生の頃の性欲が戻った気さえする。
그래도 정신을 차리고 얘기를 나누는데 그녀는 서큐버스를 향한 호의가 진짜라고 생각하는지 물어봅니다. 남주는 진지하게 의견을 피력하죠. 그래프까지 그리며 설명에 열을 올리는데 진지하게 생각해주는 그에게 푹 빠져버린 서큐버스장. 서큐버스장 역시 자신의 의견을 얘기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やっぱり好きなんだろうな。
오늘도 남주를 생각하며 밤을 지새는 서큐버스장. 남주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今度の土曜日なんですが、お暇ですか？
데이트인가 하고 기뻐하는 서큐버스장. 이야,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하니 장면이 전환되고 수영장에 애들이 놀고 있습니다. 뱀파이어장이 주말에 학교 수영장을 쓰고 싶다며 부탁을 했던 것이죠. 따라서 보호자로 부른 건데
じゃあ、あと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 상황만 보면 개짬치 서큐버스한테 뒤처리 맡기고 튀는 미친 상사인데 사실은 수영장이나 목욕탕에 갈 수 없는 서큐버스를 배려한 것이었죠. 여자들끼리 놀라고 자리를 비켜주려고 했던 겁니다. 생김새는 아저씨지만 배려하는 마음이 진국인데 그런 남주에게 한 번 더 반한 서큐버스장, 돌아가지 말고 같이 수영을 하자고 합니다. 그러면서 수영복을 보여주는데 얼굴 경련 존나게 일어나죠. 결국에는 다같이 수영을 하며 즐겁게 하루가 마무리됩니다. 학생들과 즐겁게 얘기를 나누고 있는 남주. 그 상황에 교감 선생님이 찾아옵니다. 용건은 아인 학생들을 너무 봐주는 나머지 그녀들이 남주에게만 의존한다는 것이었는데
ですが私は。
頼る相手があなた一人ということがあの生徒たちにとって良いことだと思いますか？
듣다 보니 틀린 말은 아닌데 고민을 하고 있는 찰나 평소와 같이 그녀들이 놀러왔습니다. 하지만 아까 교감 선생님 말이 떠오르는 남주.
すまん。今日はちょっと。
딱 봐도 이상해 보이는 남주의 태도에 대체 무슨 일인가 하고 고민해보는 이 녀석들. 선생님에게 자신들이 부담을 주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보는데 뱀파이어장은 서큐버스 선생님에게 물어보겠다며 밖으로 나갑니다. 그러나 중 친구들을 발견하는데 친구는 뱀파이어장에게 아까 있었던 일을 얘기해줍니다. 그렇게 다같이 모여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해보는데
わかった！先生に元気になってもらおう。
그녀들이 걱정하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궁상맞게 고민하고 있는 남주. 그녀들을 생각하며 괜한 오지랖을 부려왔던 것인지 생각에 잠기는데 그러나 중 뱀파이어장에게 메시지가 옵니다.
はい、撮り始めたよ。え、もう？
うん？
じゃあまずユッキーから悩める先生へ日頃の感謝を。
메시지의 내용은 선생님에게 올리는 감사 영상이었습니다. 한 명씩 돌아가며 평소에 감사 인사를 전하는데 와, 이거 너무 감동적이죠. 눈물 찔끔 흘리고 있는 찰나
先
ひ、光。
처져 있을 선생님을 위해 한 걸음에 달려온 것이었죠.
先生、いつも頑張ってくれて本当にありがとう。私も頑張って先生やいろんな人に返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
아, 뱀파이어 너 이 녀석.
す。よしよし。
やめろ。泣いてしまうからやめろ。
えへへ。
이후 남주는 교감 선생님과 결판을 지으러 가는데 오히려 교감 쪽에서 예전처럼 해달라는 말을 듣습니다. 남주 덕분에 아인과 친해진 아이들을 보고 생각을 바꾼 것이었죠. 자신의 행동에 감화된 학생들을 보며 애니는 막을 내립니다. 지금까지 데미짱은 이야기하고 싶어였고요. 너무나도 재밌는 일상물로 찾아왔습니다. 주인공들의 개성도 훌륭하고 내용도 너무너무 재밌는 애니인데요. 다들 꼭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두 즐거운 덕질 되세요. 나롱이었습니다.
어?
あのねあのね。チュチュチュチュチュ。ヒヒヒ、引っかかった。